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현 명리 서승현입니다. 이 시간은 화가 많은 사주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가 많은 사주의 특징을 보면 화가 많은 분들은요, 매사 적극적이며 도전적입니다. 화가 팍팍 튀죠. 그러니까 상당히 적극적이며 도전적이고, 그리고요, 화의 특징 중에 특징은 상당히 충동적입니다. 감정적이고 정열적이죠. 앞뒤 가리지 않고 생각하지 않고 바로바로 질러버리는 기운이 이 충동적인 화가 많은 사주의 특징 중에서 특징입니다. 또한 화가 많은 이 사주들의 특징을 보면 상당히 기복이 심한 연애를 해요. 뭐 불이 확 타올랐다 확 꺼졌다가, 오늘은 뜨겁게 좋아했다가 내일은 싸늘하게 식어가는, 그러니까 기복이 엄청 심한 연애와 사랑을 하는 이 기운이 화가 많은 사주들의 특징이고요. 근데 화는 또 화려하죠. 불꽃놀이, 불야성. 그래서 그 기운이 내 안에 있다면 사람 자체도 화려한 기운이 있는 것이고, 또 발산하기 때문에 언변술, 활발한 기운의 특징이 화가 많은 분들입니다. 그래 또 여기서 보시면 화가 많다, 마늘타, 화, 불이죠. 그러니까 혈이 많다, 다혈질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충동적이에요. 이게 생각이 없습니다. 좀 죄송한 말씀 같지만 그냥 저질러 버리는 기운이 화가 많은 사주들의 특징 중에 특징입니다. 충동적이다. 그런데 이제 사교성은 뭐 최고고요. 뭐 활발한 직업이 좋습니다. 뭐 비즈니스라든가 영업직, 사람을 만나는 일에 아주 능력이 탁월합니다. 자, 화가 많은 사주의 장점을 분석해 보면 우선은 창의성이 뛰어나며 말재주는 탁월하고 외모가 수려하며 밝고 명랑한 성격, 또한 예절도 바르며 뒤끝은 없습니다. 사람들을 잘 끌어당기며 표현력, 두뇌 회전, 직관력이 우수하고 늘 새로움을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눈치는 백단, 대인관계가 활발합니다. 이번에는 화가 많은 사주의 단점을 분석해보면 감정의 기복이 오르락 내리락 하고 변덕은 하루하루 다르게 나타나기도 하고 무엇보다 성격이 급합니다. 이기려는 승부욕이 강하며 남의 말을 끝까지 들으려 하지 않습니다. 귀도 좀 얇습니다. 조직이나 단체 생활에 약하며 튀려는 기운이 많이 있습니다. 사랑받아야 하는 기운이 많아서 질투심은 뭐 하늘을 찌릅니다.
화가 많은 사주의 주의사항을 좀 생각해 보면 화기운이 많은 사주는 타오르는 불처럼 거침없이 행동하고 바른 말을 잘하지만 종종 너무 지나쳐서 타인에게 상처를 주게 되는 경우가 있어서 관계가 어긋날 수 있으니 한 번 정도 다시 생각하고 말을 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즉 언행에 주의해야 하며 다른 사람의 의견이나 생각을 받아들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또한 감정의 기복이 심하여 이를 충동적으로 추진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계획이나 준비를 꼼꼼하게 하는 것이 참 좋습니다. 화가 많은 사주의 건강을 체크해보면 화가 많은 경우에는요, 금을 극합니다. 그래서 화극금, 그래서 이 폐와 대장에 많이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화가 많은 분들은 내 폐를 극하기 때문에 이 폐와 대장에 신경 많이 써야 되는 건강 문제가 있습니다. 또한 심혈관, 고혈압, 심경근색, 협심증 등 이 혈관 질환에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 화가 많은 사주를 가진 분들은 혈관 질환, 피에 관계된 질환에 신경 쓰시고 그 부분에 좋은 영양 성분들을 많이 섭취하는 것을 권면드립니다. 또 사주에 화가 많은 분들이 수가 없으면 신장, 방광, 전립선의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화가 많은 사주들이 이 수를 한번 분석해 보시고 수가 없다면 신장, 방광, 이 전립선에도 좀 문제가 발생합니다. 또 이 화는 이 목이, 이 목 기운이 강하면, 화기운이 강하면 목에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목 기운이 화 때문에 문제가 일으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목은 간장, 담낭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담낭에도 문제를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화기운이 많으면 토가 메말라요. 토가 메마르기 때문에 이 토를 보충하는, 그래서 정신건강이나 자식 잉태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면 토 오행을 보충함으로 인해서 정신건강도 맑게 하고 자식도 잉태의 문제가 없게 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화가 많은 사주에 다른 오행, 목, 토, 금, 수, 이 다른 오행에 전반적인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화가 많은 사주를 가진 분들은 나머지 오행에서 부족한 오행을 보충하고 보완하는 지혜가 필요한 부분들이 화가 많은 사주입니다.
자, 화가 많은 사주의 개운법은 화기운이 많은 사주는 나무, 즉 목을 태워버릴 수 있고 금을 상극합니다. 화기운은 토의 기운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므로 흙, 땅을 가까이 하면 좋습니다. 집에 황토로 만든 도자기나 그릇을 놓아두면 보충이 됩니다. 흙에 관련된 취미를 가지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되고요. 또한 화기운을 덜어내려면 수의 기운, 즉 물을 가까이 하는 것도 도움됩니다. 바다나 계곡을 자주 찾는다면 더욱 좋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화기운이 많은 사주는 무슨 일이든 신중하게 생각 또 생각하고 미리미리 계획을 잡고 움직이는 준비성이 꼭 필요합니다. 화가 많은 사주는 화를 다스리는 지혜가 꼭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을 잘 활용하시기를 기대합니다. 이 영상이 다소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